올바른 천연 화장품 만들기, 이것만은 꼭! 천연이라도 알레르기 반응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위생적인 환경과 소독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지식과 적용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모든 재료들이 순수한 천연 재료인지, 이렇게 많은 재료들을 꼭 다 넣어야 하는지, 방부제도 꼭 넣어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네, 만들 수 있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복합성 피부를 위한 스킨케어 천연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피지의 분비가 많고 번들거리는 T존 부위를 위한 피지 밸런스 천연 레시피와 피지의 분비량이 적어서 피부가 건조하고 노화가 빠르게 진행되는 U존을 위한 보습 케어 천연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피지 분비량이 많고 번들거리는 T존을 위한 피지 밸런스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캐리어 오일들입니다. 지난 여드름 피부를 위한 세럼 만들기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코메도제닉 영 등급의 아르간 오일과 코메도제닉 등급은 이 등급이지만 인체의 피지 성분과 가장 유사한 오일이고 모공의 노폐물을 녹여주고 피지 분비를 조절해주고 유분과 수분을 모두 증가해주고 항균 작용이 있어서 여드름과 지루성 두피, 그 외의 습진이나 아토피, 노화 피부 등 모든 피부에 사용할 수 있는 jojoba 오일입니다. T존 부위에 과도한 피지 분비로 모공이 막히거나 넓어지는 것이 걱정되실 때는 아르간 오일을, 일반적인 피지 분비를 조절하길 원하실 때는 jojoba oil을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복합성 피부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피지 밸런스의 효능이 있는 에센셜 오일들입니다. 제라늄 오일은 복합성 피부를 위한 스킨 토너 만들기 영상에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팔마로사 오일은 건성 피부를 위한 크림 만들기 영상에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일랑일랑 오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랑일랑 에센셜 오일의 학명입니다. 이 학명을 꼭 확인하시고 구입하셔야 합니다. 일랑일랑은 목련과에 속해 있고 옅은 노란색 칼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점도는 중간 정도이고 향은 달콤하고 발사믹한 꽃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로마 테라피에서는 마다가스카르가 원산지인 일랑일랑 오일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신선한 일랑일랑 나무의 꽃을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합니다. 일랑일랑 오일은 추출하는 시간 순서에 따라서 엑스트라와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으로 나뉘어집니다. 그에 따라 오일의 품질과 가격도 달라집니다. 가장 먼저 추출되는 엑스트라 등급은 에스테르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달콤하고 풍부한 꽃향으로 가장 고가로 판매되고 아로마 테라피에서도 사용되는 등급입니다. 높은 등급은 향수로 사용되고 낮은 등급은 비누나 세제용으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 등급을 다 섞은 오일을 컴플리트라고 합니다. 세계적인 아로마 therapist 중에는 엑스트라 등급 외에 컴플리트 등급도 아로마 테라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일랑일랑 오일의 대표적인 치료적 특성입니다. 신경계를 진정하고 방부 효과가 뛰어나고 체음 작용이 있고 항우울작용과 저혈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뛰어난 신경계 진정작용으로 우울증, 불안, 근심, 분노를 완화시켜주고 빠른 호흡이나 심박수, 혈압을 낮춰줍니다. 또한 성적 스트레스나 불안으로 인한 성적 문제를 해결하는 최음제 역할도 해줍니다.
생식계에는 생리통을 완화하고 자궁을 강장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스킨케어에는 수분 밸런스 효과로 피부를 부드럽게 하고 끝이 갈라지는 모발을 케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피지 분비 균형의 효능으로 피부뿐 아니라 두피에도 피지 분비를 조절해줍니다. 주의사항입니다. 무독성, 무자극, 무민감성으로 알려져 있지만 과다하게 사용하면 구토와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압을 낮춰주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혈압이 낮은 분들은 사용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복합성 피부를 위한 T존 피지 밸런스 레시피입니다. 냉압착 추출 비정제된 jojoba 오일이나 아르간 오일 오십 밀리리터에 제라늄 두 방울, 팔마로사 한 방울, 일랑일랑 두 방울입니다. 총 다섯 방울, 캐리어 오일 오십 밀리리터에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피부가 민감한 복합성 피부의 T존 레시피입니다. 냉압착, 비정제, jojoba 오일이나 아르간 오일 오십 밀리리터에 제라늄 두 방울, 라벤더 두 방울, 저먼 캐모마일 한 방울입니다. 노화성과 건성에 가까운 복합성 피부를 위한 T존 레시피입니다. 냉압착, 비정제 jojoba 오일이나 아르간 오일 오십 밀리리터에 제라늄 두 방울, 팔마로사 두 방울, 샌들우드 한 방울입니다. 여드름과 지성 피부에 가까운 복합성 피부를 위한 T존 레시피입니다. 냉압착, 비정제 jojoba 오일이나 아르간 오일 오십 밀리리터에 제라늄 한 방울, 일랑일랑 두 방울, 버가못 두 방울입니다. 복합성 피부에 피지 분비가 부족해서 건조한 U존을 위한 보습 케어 레시피입니다. 냉 압착 추출 비정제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또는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 오십 밀리리터에 제라늄 두 방울, 팔마로사 두 방울, 일랑일랑 한 방울입니다. 총 다섯 방울, 캐리어 오일 오십 밀리리터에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노화성이나 건성에 가까운 복합성 피부의 U존을 위한 보습 케어 레시피입니다. 냉압착 비정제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또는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 오십 밀리리터에 제라늄 두 방울, 팔마로사 두 방울, sandalwood 한 방울입니다. 민감한 복합성 피부의 U존을 위한 보습 케어 레시피입니다. 냉압착 비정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또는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 오십 밀리리터에 제라늄 두 방울, 라벤더 두 방울, German 캐모마일 한 방울입니다. 지금까지 복합성 피부를 위한 다양한 레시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레시피들을 참고하셔서 T존과 U존에 맞는 스킨케어로 복합성 피부를 더 건강하게 개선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